Nothing else could matter, 'cause you know.
떨어졌단 말이야.
어?
You're lost잖아.
저희 동생이 계속 게임하고 있어요. 계속 지면서. 이번에도 지겠죠? 졌다. 역시 이번에도 졌습니다. 그리고 시식해볼 거예요. 요거는 코스코인데 이거 치즈 맛 나요. 치즈 맛. 맛있나? 무슨 맛인지 잘 모르겠어요. 맛있어요. 다른 거도 먹어볼게요. 그다음 또 이거 먹어요. 이게 뭐냐면은 떡볶이. 떡볶이 먹어볼까요? 생각보다 맛있네. 맛있어요. 망고. 망고 하나 살까요? 이거. 이거? 이거 시리얼인데 이렇게 종류가 이렇게 세 가지가 들어있고 요거 6개, 뭐 4개, 뭐 그런 식으로 들어가 있어요. 컵에 들어가 있어가지고 그냥 우유만 부어서 먹으면 될 것 같아요. 요거 하나. 응?
나나 먹어. 나.
사쿠라인데 물인가? 처음 들어보는 거? 근데 이게 삼각 티백이라서 좋은 것 같아요. 저번에 이거 히비스커스 샀는데 이번에 패키지가 더 예뻐졌네요. 저는 오늘 이거 로즈 힙을 사보려고요. 로즈힙도 피부 건강에 되게 좋은 제품이거든요. 로즈힙 사볼게요. 드립 커피 좋아하는 거 아시죠? 이거 사보려고요. 평소 다른 브랜드 거 먹었는데 이거 낱개로 먹었을 때 맛있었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담았어요.
비닐 어딨어?
코스트코 오면 절대 빠질 수 없는 베이글. 비닐 이제 없어졌어요. 그냥 사야 돼.
어니언 할 거야?
네. 블루베리, 어니언, 네.
블루베리 안 하고?
그 다음 시나몬, 그 다음에 플레인 뭐 이렇게 있는데 저희는 귀찮은 게 어니언이랑 플레인 사거든요.
음.
블루베리가 더 맛있을까요?
네.
그 다음은 샐러드. 넣어볼게요. 근데 이런 케이크들을 미리미리 주문을 하셔야 돼요. 가격도 착해요. 이거 먹고 있어요. 타르트. 코코아 워터. 사실 이거 사러 왔어요. 이거 한 박스에 12개밖에 안 들어가 있어가지고 12개면 금방 먹거든요. 왜냐면 저 하루에 2개씩 먹어가지고 이거 하나 더 할래요. 살 거는 거의 다 산 것
계속 늘어난다.
같아요. <laughs> 여기는 문구 코너. 살 거 거의 다 사고 이제 문구 코너로 와서 그냥 구경해보고 있어요. 이런 거 약간 판화 같은 거 있잖아요. 판화 같은 거 색칠하는 거. 이거 하면 재밌을 것 같은데 종류가 많아요. 종류가? 이게 18,000원? 가격도 괜찮아서 선물해줘도 좋을 것 같아요. 문구 코너가 제일 재밌어요. 코스트코에서는. 지금 아이고, 백화점에 가고 있어요. zara에 가서 어떤 옷들이 있는지 보려고 가고 있는 중입니다. 딱히 살 건 없는데 그냥 가서 어떤 거 있는지 한번 구경해 보려고요. 오랜만에 또 zara 가서 또 어떤 신제품들이 나왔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혼자 백화점 오는 거라서 뭘 하지?
일단 ZARA 가서 어떤 신제품들이 나왔는지 한번 보려고요. 어떤 신제품들이 나왔는지 보고 구입하고 싶은 거 좀 구입도 하고, 여기 롯데백화점 왔어요. 롯데백화점 지금 ZARA는 5층인가? 그게 있어가지고 지금 올라가고 있어요. 올라가 볼게요. 감기가 걸려가지고 평소랑은 좀 목소리가 다르죠? 감기가 걸렸어요. 코감기, 목감기 걸려가지고 일주일째 아직 감기. 그래서 좀 몰골이 조금 안 좋습니다. 그래서 모자도 쓰고 그냥 대충 오늘 블러셔도 안 하고 대충 왔어요. 이제 5층인데 한번 가볼까요? 이번에 ZARA가 콜라보레이션 했대요. 이렇게 디즈니 제품. 그래서 제가 보러 왔는데 예쁜 것 같아요. 보여드릴까요? 어때요? 예쁘죠? ZARA가 디즈니랑 콜라보레이션해서 그 앨리스 체셔 고양이 이렇게 핑크색 티셔츠 예쁜 것 같아요. 이거 S 사이즈고 29,000원? 29,000원이에요. 가격. X large 사이즈까지 있네요. 스몰부터. 이거 구입해볼까 봐요. 그리고 또 다른 하나는 이거예요. 이것도 디즈니 콜라보레이션 한 건데 백설공주 그 난장이들 티셔츠. 이것도 예쁜 것 같아요. 난장이, 7 난장이만 이렇게 들어가 있어가지고 이것도 괜찮은 것 같은데 가격은 같아요. 고민해봐야겠네요. 예쁘죠? 결국 고민하던 그 두 가지를 구입해서 가지고 갑니다. 어떤 건지는 제가 언박싱 하울 영상을 통해서 영상 다시 찍어서 보여드릴게요. 개인적으로 진짜 ZARA는 개미지옥인 것 같아요. 한 번 가면 안 살 수가 없어. 그래서 결국 오늘도 이렇게 ZARA에서 쇼핑을 했네요. 이제 또 다른 엄마 심부름이 있어가지고 그쪽으로 가서 화장품을 또 사러 가야 돼요. 그래서 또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롯데백화점 식품 코너예요. 식품 코너를 지나서 이제 백화점을 빠져나가야 돼요. 빠져나가서 엄마 심부름으로 화장품을 구입을 하고 TMI 하나 할까요? TMI. 이 노래가 클럽에서 나왔으면인가? 오디 노래 있잖아요. 그거 요즘 좋아서 계속 이렇게 듣고 있어요.
개인적으로 우리 구독자님들은 어떤 노래 좋아하세요? 저 요즘 그 노래에 빠져서 한 번 빠지면 약간 무한 반복하는 스타일이라서 계속 듣고 있어요. 여기는 센텀이에요. 센텀. 센텀시티. 맞은편에 이제 신세계백화점이랑 롯데백화점이 있고, 저는 또 다른 볼일을 보려고 건너와서 이제 화장품이랑 사려고 합니다. 바람 되게 시원해요. 약간 주말 내내 비가 와가지고 공기가 더 좋아졌어. 지금 계단에 올라와가지고 숨이 차네요. 근데 계속 지금 감기 기운이라 가지고. 여기 올리브영인데 데싱디바 사러 왔거든요. 데싱디바? 손이 지금 이렇게 하나만 남았어요. 데싱디바가. 그래서 데싱디바를 한번 사보려고 이렇게 왔어요. 사볼까요? 골라볼게요. 쇼트인데 되게 예쁘다. 여름여름하네요. 근데 작은 손톱에 하는 용이라서 저는 뭘 살까요? 얘도 예쁜 것 같은데? 얘도 슬림핏 요즘 되게 편해요. 슬림핏. 이걸 살까요? 아니면 이런 것도 있고 여름용으로 되게 많이 나왔네요. 한번 둘러보고 몇 가지를 사야겠어요. 결국 이렇게 담았어요. 4가지 일단. 그리고 좀 더 둘러봐야겠어요. 다른 것도 뭐가 있는지. 오랜만에 올리브영에 왔더니 사고 싶은 게 많아요. 궁금한 것도 많고. 뭐 사볼까? 이게 무슨 세안할 때 쓰는 파우더예요. 근데 이게 큰 게 있고, 작은 게 있고, 저 작은 거고, 이거 약간 큰 거고, 두 가지가 있는데 일단 작은 거를 한번 사보고 큰 걸 쓸까? 이렇게 담았거든요. 이렇게 일단 한번 계산을 해봐야겠어요.
나왔습니다. 주방 세제 패키지 하나랑 비비 컴팩트 1호 라이.
제가 평소 사용하는 건데 쭉 뿌리고 가려고. 이게 주름이랑 탄력이랑 진정에 좋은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뿌렸어요. 마음대로 뿌릴 수 있으니까 뿌리고, 오늘 이렇게 ZARA에서 쇼핑하고 그 다음에 엄마 심부름으로 화장품 샀거든요. 화장품은 뭐 샀냐면 엄마가 평소 사용하시던 비비 샀어요. 비비 사고 그 다음에 세안세제, 평소 사용하는 세안세제 사고 이제 집으로 가볼게요. 이거 다 사고 이제 집으로 가려고 길을 건너고 있어요. 그래도 오늘 살 거 다 사고 할 거 다 하고 지금 지하철 타고 가는 길이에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집 도착했다리. 주방 세제 때문에 들고 오다가 완전 부었어요. 그래도 집을 무사히 도착했습니다.